멘탈이 지금 멘탈이 멘붕이 왔어. 사람한테 상처를 받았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 보이지 않는 기운이 나를 눌러서 숨을 쉴 수가 없어. 떡 주물르듯이 주물렀을 거란 말이야. 다 갖췄는데 이 여자 보는 눈이 없었다 이 말이야. 네가 지금 병신이라서 나한테 지금 무료점사를 보러 왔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사람이 좋게 생겼냐? 바보야.
<laughs> 감사합니다.
응, 좋게 생겼네. 요즘 뭐 현대인이 이기적이잖아. 남의 거 더 먹고 싶고 <laughs> 만 원짜리보다 오만 원짜리가 더 좋아서 더 쌓고 싶고. 요즘 보기 드문 현대인, 순정적인 남자 이런 느낌이 들어. 근데 본인을 보니까 씁쓸한 그런 순정적인 거, 또 사랑적인 거 이런 게 나면서 내가 길을 잃었다. 멘탈, 멘탈 붕괴.
네.
지금 이름이 뭐였죠? 우리 씨의 멘탈이 지금 멘탈이 멘붕이 왔어. 내 정신이 아닌 것 같아. 과연 음 그러니까 그렇잖아. 이거는 지금 사람한테 상처를 받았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 왜 씨한테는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지. 순정적인 면이 있고 또 사람한테 상처를 받은 것이 멘탈에 갈 정도로 공황을 일으킬 정도로 지금 굉장히 멘붕이 와 있다라는 거. 그러면서 일상생활이 어렵다는 거. 그 정도로 이쁜이었나요? 애인이었나요? 뭐, 뭐 누구였어? 뭐 왜? 여자였겠지?
아까 제가 국제결혼을 했어요. 제가 연애하는 거를 좀 많이 귀찮아해가지고 국제결혼을 했는데
몇 살 때? 지금 몇 살이에요?
저 지금 팔십칠 년생이에요.
국제결혼을 몇 년 전?
이십이 년도 했는데 이십삼 년, 네, 이십삼 년도에 입국하자마자 가출을 했어요.
이십삼 년도에 어느 나라하고?
베트남하고.
아,
그래서 그러고 그냥 잊어버리고 있는데, 네, 한 열두 살 정도?
나이가 어렸어요. 음, 몇 살 차이 났어? 열두 살 차이.
네, 그 정도 차이 났던 것 같아요. 한 열 살, 열두 살 정도 차이 났는데 사라졌어요, 그냥. 그 전날 그냥 가족끼리 다 밥 먹고 친척들하고도 만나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고, 그 업체 쪽에서는 또 그래요. 다시 해봐라. 다시 해주겠다 했는데 솔직히 그것도 별 끌리진 않고, 저희 선생님들이 또 나는 솔로를 완전 <laughs> 너무 잘 보셔가지고 돌싱 특집에 내보라고 해가지고 그것도 냈죠. 뭐 어떻게든 일단 서류 접수하라고 해서 접수까지는 했는데 그랬어요. 지금 혹시 오기 전까지는 그랬어요. 그냥 뭐 될 대로 되라. 어차피 뭐 만나려면 만나겠지?
이 여자는 무식한 여자는 아니야.
네.
못 배운 여자도 아니고. 열두 살 차이 났으면은 이천 년생.
씨가 잘못된 게 딱 하나가 있어. 이건 장점이면서도 단점이야. 너무 고지식하고 믿어. 그게 보이는 대로 다 믿었단 말이야. 그거에 비해서 여기는 영특한 사람이야. 말하는 대로 다 그냥 의심 없이 여과 없이 받아들이는 사람. 결혼할 정도로 믿었기 때문에. 안 믿으면 나도 의심병 많아. 근데 믿는 사람, 결혼할 정도의 그런 상대였기 때문에 모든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믿었다는 거. 그런데 있잖아. 미안한 말이지만 선생님이 보기에는 어떤 사람하고 결혼했어도 한번 실패는 해야 돼요. 이 사주가.
음.
풀어놓고 기르는 새였지 가둬놓고 기르는 새가 아직 시기가 안 됐어. 때가.
음.
결혼의 때가 안 됐어. 이렇게 가둬놓고 살면 이 여자는 보이지 않는 기운이 나를 눌러서 숨을 쉴 수가 없어. 나는 이해를 해준다고 하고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나는 이 여자를 편안하게 해준다는 그 자체도 부담이었을 수도 있어. 이 여자는. 나는 굉장히 꼼꼼했거든. 정식 출근에 정식 퇴근. 친구를 만나고 헛지랄을 하고 무슨 뭐 딴짓거리를 해서 이 여자를 아프게 하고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 바른 생활 하는 가장이었다고. 그 자체도 사실은 이 여자가 숨이 막혀. 아직 준비가 안 된 여자가 결혼을 했다 이 말이야. 그런데다가 누구 탓할 것도 없어. 내 사주 자체가 한번 실패하라는 사주가 분명하시다. 그래서 이거는 대문은 열려져 있으니까 또 인연법은 와.
음.
인연법은 왔는데 내 나이 사십이 넘어야 옳은 인연법이 오는 거야. 이거 문화 차이도 있고 세대 차이도 있었고 또 답답한 거를 자기는 답답한 거야. 이게 남편으로서는 백 점짜리 남편일 수도 있어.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으니까 여자들이. 성실한 남편. 굉장히 성실하거든요. 그리고 논리에 맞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숨을, 숨을 못 쉬게 하는 답답증처럼 느끼게 하는 그 기분이에요, 여자는. 그래서 이 여자의 그거는 그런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이 베트남을 벗어나고 싶은 여자, 거기에 걸린 남자. 사랑해서 원해서 결혼이 아니라 베트남을 그 환경에서 그렇지 벗어나고 싶었는데 그 낚싯줄에 순진한 순정적인 남자가 걸린 거야.
떠나고 싶어서 걸린 거죠?
떡 주물르듯이 주물렀을 거란 말이야. 나이가 많은 오빠지만 이 여인이 당신을 주물렀어요. 떡 주물르듯이. 그러니까 웬 떡 주물렀어.
음,
한번 때웠어. 때웠으니까 두 번은 어떻게 돼? 진짜 제대로 된 인연을 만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잠깐의 인연을 해서라도 헤어져야 되는 이별수가 있었기 때문에 때운 거야.
음.
자, 고마워하세요. 자식을 둘셋 낳아놓고 이런 일이 있었다면 얼마나 그거 힘들겠습니까?
그쵸, 힘들죠.
근데 내 마음, 내 상처만 건드려 놓고 간 거를 다행이라고 해. 이거를 알았다 그러면 좀 약어지란 말이야. 이 영특한 여자처럼 그렇게까지는 갈 필요가 없지만 약하죠. 왜 내가 생활에 잠도 못 자야 되고, 왜 괴로워야 되고.
음.
어? 내가 멘탈을 해서 내 현실에, 현실적으로 무능력이, 무기력이 와야 되고. 왜 그래야 돼? 오늘만 살아서 오늘만 끝난다 그러면 그렇게 살아. 근데 이제 서른여덟 살이야. 지금 결혼해도 안 늦을 나이고, 그래도 어? 좋은 대학 나와서 나도 스펙이 있단 말이야. 도구로 쓴 것밖에 없는데 당신이 이 사람에 낚인 거라니까. 도구로밖에 안 썼어. 귀찮아하기 때문에 실패를 했으니까 지금은 부지런해져야 돼. 지금은 연애도 해보고 내 평생의 배우자를 갖다가 귀찮다는 이유로 얼마나 이게 어리석고 바보야. 그러니까 할머니가 첫 마디가 우리 를 보고 바보야 그랬어. 근데 앞으로 호구짓 할 거야. 안 하면 돼. 안 하면 되고 부지런히 상품을 고르란 말이야. 내 배우자 평생에 내 아이의 엄마가 될 사람을 다 갖췄는데 이 여자 보는 눈이 없었다 이 말이 바보야. 귀한 자손이에요 지금. 너네 다 명함 내놓고 사는 집안이에요. 네가 지금 병신이라서 나한테 지금 무료점사를 보러 왔지. 너네 집안을 이렇게 보면 다 명함 내는 교육자 사업가 감투 쓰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맞아. 근데 왜 바보처럼 울어? 어디 가서 쪽팔리게 말도 못할 짓이야. 근데 왜 멘탈을 잃어? 한번 넘어져서 분명히 상처가 나야 되는 사주예요. 넘어져서 상처가 났어요. 근데 그 상처를 껴안고 더 큰 화를 잃은 거는 내 인생을 망가뜨린 바보예요. 이건 구설해도 안 되는 거고, 이건 정신과 상담을 받아도 안 되는 거야. 순화당에 온 걸 정말 잘한 거야. <laughs> 그 웃으니까 얼마나 이쁘니. 그렇게 멋진 사람이야. 사주도 잘 타고났고 집안 그 업, 집안 라운드도 스펙도 좋고 또 집안 내력도 좋아 내가 보니까. 아싸 해봐.
아, 네. 아.
올해 구월달 지나가도 또 인연줄이 있어. 젊음도 갖춰졌고 앞으로 이 사주에 못 살는 것도 아니고 조상의 기운도 좋고 또 이게 명예가 있는 집안에서 태어났고 이거 사십 대에 겪던 이십 대에 겪던 오십 대에 겪던 한 번은 겪어야 될 일이야 자기 사주에. 왜 그러냐면 부인이 둘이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그 외국인 여자한테 낚였는데 낚일 수밖에 없던 그런 사주도 있었지만 너무 불량했다고 게을렀다고 귀찮다고 그렇게 하면 되냐고. 지금부터는 열심히 이제 노력하라고. 알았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래 감사, 감사해야 돼 진짜. 그리고 다음부터는 돈 갖고 와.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은 그냥 괜찮아요. 힘들다는 감정 자체를 살짝 잃어버린 느낌? 제가 알던 외국인들하고 너무 달랐어요. 그러니까 저는 미국 사람하고만 연애했어요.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던 부분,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찝어주시니까, 그러니까 내가 혼자 생각할 때 이게 잘못됐다라고 느끼더라도 누가 옆에서 말해주지 않거나 찝어주지 않으면 또 이게 인지하기 어렵잖아요. 그런 부분 인지할 수 있고 이제 또 좋은 기운이 있다고 하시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많이 용기를 갖고 간다? 용기를 얻을 수 있다. 좀 비전이 보였다. 그런 느낌이에요.